안녕하세요, 누군가입니다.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아니, 근데 이거 누구야? 이건 나잖아!
이거 지금 포켓 그 블록 런처랑 그냥 마인크래프트로 지금 두 명의 아이디로 똑같은 서버를 들어왔는데 막 서버를 연 사람이 서버에 들어오고 그러고 있는 상황이고.
이게 누굴까요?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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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
뜬, 뜬,
갑바사 다 모셔보겠습니다.
뜬, 뜬, 뜬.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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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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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누굴까요?
맨손 줘.
맨손 어떻게 뿌려?
그냥 버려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사다구.
아! 하지마, 하지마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빰 빰빰빰. 이 상태에서 이 마인크래프트에 들어가면 던던던던던던던던 이제 내가 움직인다.
<laughs>
이제 내가 움직인다.
미쳤다. 발이 안 움직이는데 걷고 있어. <laughs> 너무 빙.
이제 내가 누가 이거? 깜짝아. 난 또. 아씨. 이제 내가 움직인다. 죽어.
나 튕겨냈다, 화살을. 난 천재. 야, 너 죽여버린다. <laughs>
나보다 먼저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아, 네. 안 돼.
일단 제가 죽었습니다. 어떻게 하면 화살을 쏴가지고 자기 화살을 맞을 수 있을까?
진짜 어이없다. <laughs> 야, 너가, 야, 잠깐만.
다시 리스폰! 딴딴딴딴딴딴.
너가 너를 죽이면 막 자기가 자기를 죽였다고 나와, 진짜.
아, 아파!
<laughs> 야, 지금 이거 이렇게 하면은 있잖아. 우리 4인으로도 할 수 있지 않음? 내 것까지 만들어서.
그래, 해봐.
<laughs> 해볼게.
응.
나갔니, 안 나갔니?
어?
나.
안 나갔어. 이거 누구야? 죽어! 됐다. MGG가 MGG에게 저격당했습니다.
나 태어났거든. 와! <laughs> 나도 있어! <laughs> 야, 내가 있다고. 내가 똑같은 사람이.
진짜?
어.
또 있어, 형도?
아, 근데 나가줬다.
아이, 근데 난 어떻게 된 거지?
아이디 하나 나가줬다.
뜨뜨뜨뜨뜨뜨.
난 그리고 배 타.
형은 있다. 아, 타지 마. 근데 거라니까.
난 여기에서 영원히 썩을 거야.
안녕?
나타나라.
근데 나 좀 죽여주지 않겠니?
분신이다. 이거 리의 분신.
근데 나 좀 죽여주지 않겠니?
나야 대환영이지.
배에 타고 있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? 활로? 죽일 수 있나?
죽였어. 뜨뜨뜨뜨 나타나라. 리 못지않는 아주 멋진 분신이었어.
무슨 소리야?
어? 세븐나이츠 각성리. 타.
뭔 개 같은 소리야.
리 못지않고 아주 멋지게 분신을 성공했어.
<laughs> 야, 야, 분신 어디 있어?
분신 죽였어.
리스폰해!
알겠어.
어?
분신아.
어?
나타나라.
나 서바이벌인데 철장가를 한 손에 한 방에 부셨어.
왜 부셔?
아니, 서바이벌이잖아. 근데 한 번에 부셔졌어. 그럼 터치만 했는데.
어디?
응? 여기, 여기.
어?
여기,
여기라니.
여기, 여기. <laughs> 크리에이티브로 바꿔.
됐어. 다 고쳤어.
빰빰빰빰빰빰빰빰. 돼지고기를 불에다가 놓으면은 돼지고기가 불에 탈 것이고, 그럼 나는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을 것이고. 해봐야지.
그전에 내가 형을 죽일 것이고.
안돼!
<laughs> 어, 나갔다.
어, 사이클론 떠났다.
그러게.
불쌍한 거. 야야야. 내가 너한테 죽겠냐? 용암에 죽지. 어?
내가 죽였다! 딴 뚜두둔.
첨벙. 아이, 따뜻해.
그래, 잘 죽었어.
그래, 잘 죽었어. 아주 잘 죽었어. 잠깐만, 이거 뭐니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
나 설치했어.
다리였니? 어? 나 피했다. 누가 쏜 거를.
나 형한테 안 썼는데. 빰빰빰빰. 미스테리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뵙시다. 바이.
영상 업로드해.
그래야겠지? 그 전에 죽어라! 죽어라! 나타나라.
첨벙. 안 돼!
아!
안 돼!
빨리.